나폴레옹의 말이 도망쳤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날쌘 병사 하나가 자기 말을 타고 쫓아가서 즉시 그 말을 찾아서 장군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때 나폴레옹이 병사에게 고맙네 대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병사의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그리고 즉시 이 병사는 감사합니다 장군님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즉시 막사로 가서 자기 짐을 챙겨가지고 장교 숙소로 갔습니다. 병참병에게 대위의 군복을 내놓으라고 하고 그 옷을 갈아입습니다. 나폴레옹의 말 한마디에 이 사병이 대위로 그 신분이 바뀐 것입니다. 장교들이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가 자네가 누군가 물었습니다. 나는 새로 부임한 대위일세. 누가 자네를 대위로 이곳에 보냈나? 황제 폐하께서 말씀하셨다네. 모든 장교들은 이 얘기를 듣자 즉시 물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다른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병사는 나폴레옹이 말할 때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사양하지도 않았습니다. 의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럴 만한 힘을 가진 사람이 말했기 때문에 기꺼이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어떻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선포하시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믿음으로 감사합니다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실 만한 힘을 가지신 분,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우리 자신을 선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택한 족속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다른 이유, 다른 설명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같은 말을 해도 누가 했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청년아 일어나라 이같이 말씀하심으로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죽음을 제지하거나 그 다가오는 죽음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를 향하여 다시 일어나라고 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명하실 때에 죽은 자가 일어나는 역사가 생긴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본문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죽은 자를 일으키신 예수님, 과연 어떤 분이신가 함께 상고하며 주시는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고난당하는 자와 함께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나사렛에서 동남쪽으로 약 이십오 리, 십 킬로미터쯤 됩니다. 떨어진 곳에 나인이라고 하는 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성의 이름인 나인은 그 뜻이 즐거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나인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인생이 한 번뿐인데 우리 즐겁게 살자, 즐겁게 살았으면 소원이 없겠다, 우리는 즐거운 인생이다, 그렇게 열망하면서 아예 자기들이 살고 있는 성의 이름을, 마음, 마을의 이름을 나인이라고, 즐거움이라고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런데 즐거움을 그렇게 열망하는 그 성에, 그 마을에 초상이 생겼습니다. 이렇듯 인생이란 내 의지나 열망이나 기대와 상관없이 벌어지고 진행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아니 그, 그 중에서 가장 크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기 때문에 그건 누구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나인성의 초상이 유달리 슬픈 것은 죽은 사람이 과부의 외아들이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죽음은 공평해서 모든 사람을 찾아옵니다. 태어날 때는 순서별로 옵니다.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떠날 때는 순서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죽음이 찾아오면 그 죽음 앞에 무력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나인성의 이 청년, 과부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 어머니에게 큰 슬픔이 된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편이 죽으면 땅에 묻지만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 자식의 죽음을 겪어본 부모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라 생각을 합니다. 나인성의 과부, 남편을 잃었습니다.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은 아들마저 죽었으니 세상의 모든 슬픔을 한 몸에 짊어진 채 가슴을 부둥켜 안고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큰 슬픔의 현장에, 그 큰 고통의 현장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함께해 주셨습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구원이, 축복이, 은혜가 시작된 것입니다. 본문에 주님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흔히들 초상집을 출입하다 보면 주변 사람이 죽으면 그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곧잘 하기도 하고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죽은 사람만 불쌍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은 청년이 불쌍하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살아있는 어머니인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기 불쌍히 여기사, 이 헬라어, 헬라어는 σπλαγχνίζομαι 이런 말인데 그 의미는 창자가 뒤틀려지는 것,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부의 슬픔이 창자가 뒤틀려, 뒤틀리는 슬픔이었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렇게 큰 고통을 안고 슬퍼하고 있는 이 과부를 예수님께서 속이 뒤틀리는 듯한 그런 비통함을 느끼시면서 그녀의 환난에, 그녀의 슬픔에 동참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찾아와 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고난을 당하는 일을, 슬픔을 당하는 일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찾아와 함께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남들이 알지 못하는 고난이 혹은 슬픔이 우리를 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그래서 우리 가운데 낙담하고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계신 분은 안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그 고난, 그 아픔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함께 해주시는 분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외면하고 알지 못해도 우리 주님은 아시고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함께 해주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큰 위로를, 큰 격려를 받으며 남은 인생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아무리 가난해도 장례를 당하면 두 명 이상의 피리 부는 사람을, 한 명 이상의 곡하는 사람을 고용합니다. 이날도 피리 부는 사람, 곡하는 사람들이 앞장을 서서 피리를 불고 애곡을 합니다. 그 뒤에 관이 따르고, 그리고 조문원 많은 사람들의 행렬이 뒤를 이어서 성 밖으로 성 밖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 밖은 어떤 곳입니까? 죽은 자, 문둥병자, 귀신 들린 자, 세상에서 버림받고 쫓겨난 사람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성문 밖은 한마디로 분리와 단절, 절망과 죽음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행렬은 모두 예외 없이 결국은 이 같은 성 밖을 향한 장래의 행렬과 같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은 예외 없이 죽음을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제보다 하루 더 죽음에 가까워졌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 성 밖을 향하여 인생길을 걷고 있는 존재임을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 밖을 향해 나가던 죽음의 행렬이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방향을 바꾸어서 다시 성안을 향하여 들어오게 됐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장례식이 다 끝나서 그런 건가요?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 행렬의, 인생 행렬의 방향을 친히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죽음의 행렬, 그 방향을 바꾸어 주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날 위해 죽으시고 희생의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죽음의 자리에 자신을 내어 던지셨고, 그리고 예외 없이 그 죽음에 억눌려 끌려다니며 종노릇하다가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말씀대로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지옥 갈 사람들을 막아서셔서 천국으로 천국으로 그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밖, 장지, 죽음의 자리에서 성안 삶의 현장으로 그 삶의 방향을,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엠마오로 향하여 내려가던 제자들, 석양을 향해 그렇게 해를 등지고 내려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뵙고 나서 다시 일어나 즉시 해 뜨는 곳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생의 방향을 주님이 바꿔주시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의 생애를 주님께서 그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신 것 우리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생애, 조지 뮬러의 생애, 주님께서 그들의 삶을 모두 방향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생애 방향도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질병과 죽음에서 강건함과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인생이 지금 지향하고 걸어가고 있는 내 인생의 방향은 어디입니까? 멈추어 서서 관에 손을 대시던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 십자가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을 만지십니다. 주님의 그 만지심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손길 안에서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일어나라 말씀하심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셨습니다.
행렬이 멈추어 섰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죽었던 청년이 일어나 앉았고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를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었다. 본문의 증언입니다. 기이 여기며 예수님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일찍이 보지 못했던 하늘의 기적을 목격하고 체험한 것입니다. 물론 성경을 보면 엘리야나 엘리사나 혹은 베드로도 죽은 자를 살린 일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는 다 하나님께 간구했고 하나님께서 초월적으로 역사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었던 자들을 살리신 경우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의 권위로 일어나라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한마디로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생과 사와 화와 복을 주관하시는 정, 전능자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해 보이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은 그 자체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죽은 청년이 말씀하신 대로 일어났듯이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도 불가능한 일을 얼마든지 가능케 하시는 능력이 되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기적을 행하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기적 허구가 아닙니다. 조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며 실증적인 체험이었습니다. 기적이란 피조물의 한계를 극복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비상하신 역사요, 비상하신 은총입니다. 인도의 바울이라고 불렸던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티베트 고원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수많은 고난을 그가 겪었습니다. 어느 날 라자라고 하는 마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썬다싱이 체포됩니다. 우두머리 앞으로 끌려갔습니다. 재판을 받고 복음 전했다는 이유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리고 물은 없지만 깊은 우물 그곳에 던져졌습니다. 거기 떨어지고 나서 보니까 거기 이미 많은 시체들이 썩어서 악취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그는 우물 속 해골, 해골 곁에서 하나님이 여기 가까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찬양하며 삼 일을 밤낮, 밤낮으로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밤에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열쇠를 떠그닥거리고 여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열린 뚜껑으로 줄이 하나 내려와서 기도하고 있는 썬다싱의 얼굴을 건드렸습니다. 이게 뭔가? 그리고 그 줄을 탁 잡았을 때 누군가에 의해서 그 줄이 끌려 올려졌고 썬다싱은 우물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썬다싱을 구해줬던 이 사람은 뚜껑을 닫고 자물쇠를 채운 후에 순식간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썬다싱은 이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날이 밝자 다시 길거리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썬다싱을 사람들이 보고 다시 그가 체포를 당해서 우두머리 앞으로 또다시 끌려갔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누가 너를 풀어줘서 네가 나가 또 그 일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썬다싱이 자기가 했던 경험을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나는 그날 밤에 기도하고 있었는데 떨끄덕거리고 열쇠가 풀리고 문을 열더니 줄을 내려서 내가 밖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우두머리는 너무 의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물에 던진 사람은 이 우두머리가 갖고 있는 한 개밖에 없는 열쇠에 의해서 그곳에 갇히게 되고 우두머리가 열어주지 않는 한 아무도 나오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는 잘 때도 그 열쇠를 허리에 차고 자는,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없는 그런 열쇠인데 누가 가서 이 열쇠를 가지고 그 사람을 꺼내줬다는 말인가. 의아하고 이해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이 불가사의한 기적을 저가 경험하면서 마을 사람들을 불러놓고 명령했습니다. 다시는 이 사람이 우리 마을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내쫓아라. 추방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런 은혜를 통해서 썬다싱은 풀려났고 여전히 그 땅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충성스러운 사람에게도 환난은 있습니다. 시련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환난과 시련은 대단히 고통스러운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오늘 만난 환난과 시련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오늘도 기적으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인생의 모든 일은 그 자체가 기적이기도 합니다. 이십 세기의 최고 물리학자였던 아인슈타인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삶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기적 같은 것은 없다고 믿고 사는 삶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다 기적이라고 믿고 사는 삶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인생은 후자입니다. 사막에서는 물 한 방울 얻는 것이 기적이고, 식물인간에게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도 기적입니다. 삶이 소중하고 감사한 사람에게는 땅 위를 걷는 것, 숨을 쉬는 것, 좋은 사람과 함께 마주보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크나큰 기적입니다. 생각해보니 우리, 우리는 오늘도 엄청난 기적 속에서 호흡하고 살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 그랬어요. 시험 당할 때에 그 시험을 감당할 만한 힘을 주시고 그 시험에서 피할 길도 또한 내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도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에, 사랑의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전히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오늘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고난의 현장에 친히 찾아오셔서 함께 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친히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오늘도 기적을 베푸셔서 말씀하심으로 기적을 이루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신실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것이다. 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 오른손으로, 내 의로운 손으로, 내 권능의 손으로, 내 피 묻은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리라. 좌절과 절망과 낙담에 주저앉아 있는 모든 인생을 향하여 오늘도 주님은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모세를 잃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됩니다. 위대한 사람 모세에게도 돌을 던졌던 이스라엘 민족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가방이나 들고 다니던 내가 무슨 지도자가 될 수 있는가? 두려움과 절망에 주저앉아 있을 때 하나님이 친히 여호수아를 찾아오셨습니다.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 일어나 이 백성과 더불어 요단강을 건너 내가 네게 준 땅 가서 밟아라. 밟는 땅마다 내 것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에게 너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외쳐라. 한 사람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를 일으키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큰 영적인 싸움에 승리했던 엘리야. 그런데 로뎀나무 아래에 주저앉아서, 호렙산 동굴에 주저앉아서 하나님, 차라리 지금 나를 데려가십시오. 죽는 게 낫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그렇게 약한 존재입니다. 엄청난 승리를 얻고도 오늘 만난 문제 앞에 주저앉을 수 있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엘리야, 더 이상 쓸모없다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오늘 말씀으로 바꾼다면 엘리야야 일어나라. 하나님이 도전하셨습니다. 네가 가서 이루어야 할 사명이 있단다. 그를 사명자로 보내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들이 가까이 왔느니라. 다가오고 있는 십자가의 죽음을, 수많은 사람들의 배신을 주님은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졸고 있는 제자들을 깨우시면서 일어나라, 나를 파는 자들이 가까이 왔느니라. 오히려 고난을 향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죽음을 향하여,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자고 제자들을 깨우시고 일으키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청년아 일어나라. 사명자들을 향하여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지금도 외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듣는 사람들마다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 많고 죄악 깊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인생 속에 어떤 일을 만나도 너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기만 하면 우리 자녀들이 생애 속에 일어나는 경험을 수없이 경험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지금 엄청난 혼란 속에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낙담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 아픔을 생각하면서 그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 주님께서 우리 민족을 향하여 다시 일어나라 말씀만 해주신다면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는 우리 민족이 이 음성을 듣기만 한다면, 우리 한국교회가 이 음성을 듣기만 한다면 다시 일어나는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다. 넘어진 자, 앉은뱅이, 절망에 빠진 자, 죽은 자를 향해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듣고 우리 모두 용기를 내고 일어서 여전히 오늘도 베푸시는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여기 생명의 길, 주님이 바꿔주신 소망의 길 있다 보여주며 그렇게 남은 생애를 승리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창자가 뒤틀리는 그런 가슴과 아픔으로 바라보셨던 한 과부의 엄청난 슬픔을 친히 그 현장에 가셔서 인생의 행로를 바꾸시며 능력으로 죽은 자를 말씀으로 살아, 살게 하셔서 영광을 받으셨던 한 사건을 우리가 지금 믿음의 눈으로 목도하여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보실 만한 고통들이, 아픔들이, 슬픔들이 역사 속에, 이 땅에, 우리 민족 속에, 오늘도 고통을 안고 있는 사람들 속에 여전히 있는 것을 봅니다. 누구도 그 역사를 거스르고 일어나라고 그렇게 명령할 사람이 없지만 역사를 붙들고 주장하시는 우리 주님은 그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말씀하시던 주님, 우리에게 오셔서 지치고 힘든 이민 생활의 인생의 문제 앞에, 죽음이라고 하는 우리들이 감당할 수 없는 일들 앞에, 그리고 역사 속에 민족 속에 당하는 아픔들 앞에 오 주님, 친히 일어나라 말씀해 주옵소서. 주여, 우리로 이 주님의 생명의 음성을 듣게 해 주옵소서. 다시 힘을 얻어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사명자 삼으셔서 가라 하시는 그 길, 우리도 일어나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우리 민족에게 역사의 방향을 다시 잡아 이끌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 민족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우리 민족으로 일어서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친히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명령대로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있던지 병상에 있던지 인생의 어떤 형편 중에 있던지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옵소서. 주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